삼 부에서 이제 PiStage를 활용한 그런 real-time 렌더링과 관련된 일단 전반적인 workflow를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대신 이제 R, 이번에 이제 PiStage가 일 점 삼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그런 ray tracing 관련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던 점을 좀 이제 부각을 시켜서 그쪽 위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어, 저는 현재 이제 자이언트스텝의 real-time 컨텐츠 팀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전, 저희는 현재 이제 언리얼 엔진이랑 유니티 엔진 두 가지를 사용해서 어, real-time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고요. 어, 일단은 PiStage를 활용하기 위해서 어, 준비돼야 되는 사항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사실 이거를 제대로 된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려면 어, 최소 사양으로는 사실 불가능한 것도 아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느 정도 quality도 보장이 되는 ray tracing 환경을 기준으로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PiStage를 사용하기 위해서 어, ray tracing 기능을 정확히 사용하기 위해서는 윈도우 텐 레드스톤 파이브의 일팔공구 build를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역시 사 점 이오 점 삼일 버전 이상을 업데이트를 해 주셔야지 이제 디엑스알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현재는 이제 뭐 그런 지티엑스 기반의 렌, 그런 그래픽 카드들도 어 뭐 사용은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 이제 작업을 하시려면 알티엑스 그래픽 카드를 사용해 주시는 게 quality 측면에서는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PiStage라는 것 자체가 아, 독립된 프로그램이 아니라 이제 마야와 언리얼 엔진을 어쨌든 연결시켜주는 bridge 역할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마야랑 엔-, 언리얼 엔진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어, PiStage에서 권장하고 있는 버전은 이제 십육 버전, 십칠 그리고 이천십팔 점 이 버전 이상을 사용해 주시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 버전만 지켜주시면 되고요. 어, 언리얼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PiStage에서 현재 지원하는 가장 최신 버전이 사 점 이 점 삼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PiStage를 이용하신다면 어, 사 점 이 점 삼을 설치를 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일단은 그렇게 기본적으로 저 정도 세팅이 되면 이제 PiStage를 어, 정상적으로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으리라고 생각이 되고, 설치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여기 files 점 파이스퀘어스 닷 컴에 들어가셔서 가입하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현재는 이제 일 점 삼영 버전을, 어, 삼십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설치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요. 그래서 신경 써주셔야 될 부분은 이제 마야를 어느, 어떤 버전으로 사용하실지 그 부분만 체크를 해주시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될 거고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마야를 키시면 PiStage 탭이 저렇게 생성이 되는데, 어, 안 되시는 경우들이 간혹 있을 수 있어서 여기 plugin manager에서 저렇게 loaded를 체크해 주시면 정상적으로 구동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PiStage 패널을 선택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PiStage가 정상적으로 설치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PiStage 자체가 그렇게 뭐 어려운 tool은 아니기 때문에 어, 금방 익숙해지실 수 있는데, 이제 그래서 tool 세팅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PiStage에 기본적으로 사실 세팅하고 들어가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인데 어, 그렇게 많은 기능들이 있지 않기 때문에 한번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General이랑 렌더링 두 가지 탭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래서 사실 뭐 General은 기본적으로 쓰는 것들이고 렌더링은 이제 특정 기능들을 언리얼 엔진에서 활성화시킬 부분들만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먼저 어, General 탭에 있는 Near Clip Plane 같은 경우에는 그 마야에 있는 것과 동일하고요. 근데 대신 마야에 있는 걸 사용하면은 작동이 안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언리얼 엔진에서 쓸 수 있는 여기서 이 탭에서 Near Clip Plane을 체크를 해주시면 이제 카메라 최소 거리를 어, 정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디폴트 십이면 사실상 문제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더 가까운 거리까지 어, 디테일을 표현해 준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렌더링 탭인데, 렌더링 탭은 사실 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부분은 아니고요. 만약에 이제 clear coat라는 그런 뭔가 자동차 car paint 재질이나 뭐 카본 섬유 같은 그런 어, 코팅이 되어 있는 재질들을 사용하신다면 어, 사실 이제 normal도 두 가지 종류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clear coat shading 모델을 사용하시게 된다면 여기서 Enable Second Normal을 체크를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normal을 두 종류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다음으로는 Support Global Clip Plane for Planar Reflection인데 어, 이거는 이제 ray tracing을 사용하지 않, 않는 분들이 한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게임엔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screen space reflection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이제 문제점이 화면상에서 바- 벗어난 부분들에 대한 반사 부분들이 표현이 안 되는 문제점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디테일이 만약에 영상 컨텐츠를 만드는 데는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좀 더 이제 평평한 부분에 한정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반사되는 부분을 캡처를 해서 어, 사실적인 반사를 표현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이게 평평한 부분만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뭔가 굴곡진 부분에서 이런 기능들을 쓰고 싶다면 ray tracing을 활성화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세 가지는 이제 ray tracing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Support Compute, Compute Skin Cache, Skin Cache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ray tracing을 체크해 주시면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고요. 어, 이 기능은 뭐 자체가 ray tracing은 아니지만 뭔가 이제 그런 사- 작업들을 할 때 뭔가 mesh나 애니메이션의 반복적인 것들을 어, 좀 더 사전에 캐시로 저장해서 좀 더 빠르게 구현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뭐 저기서 메모리도 조절을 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백이십팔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ray tracing 기능 같은 경우 이쪽에서 활성화를 해주시면 되고, 이게 만약에 ray tracing을 활성화를 하게 되면 다이렉트 십이 버전으로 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기존에 ray tracing을 키지 않고 작업하다가 ray tracing을 키시면 이제 컴파일을 한 번 더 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번거로운 부분이기 때문에 사전에 ray tracing을 쓰실 예정이라면 이쪽에서 먼저 체크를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workflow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PiStage 같은 경우에는 탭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크게만 분류를 드리자면 가장 위쪽 탭이 이제 workflow에 관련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이쪽에서 이제 전반적인 그런 asset들의 관리를 한다고 보실 수 있고, 두 번째 탭에 이제 그 skeletal asset부터 geolink까지가 이제 어, 언리얼에서 사용될 asset의 종류, 종류를 선택하는 형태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라이트, 총 네 가지의 라이트, 다섯 가지의 라이트가 존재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의를 해 주셔야 될 점이, 그러니까 마야의 라이트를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걸 사용해 주셔야지만 언리얼 엔진이랑 Live Link가 되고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라이트를 쓰시면 되고, post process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저희가 쉽게 생각하는 comp처럼 뭔가 컬러나 후반 효과들을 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능들은 이제 좀 더 편의, 편의 기능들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유틸리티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 마지막이 이제 PiRender가 이제 최종적인 render를 아웃풋을 뽑아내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PiManager부터 살펴보면, PiManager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기본적인 구조만 알아주시면 프로젝트 안에 시퀀스가 존재를 하고요. 시퀀스 안에 샷이 존재하고 그 샷 안에 asset들을 넣는 형태로 되어 있다는 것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첫 번째 박스가 있는 부분, 이 박스가 있는 부분이 이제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부분이고요. 기본적으로 생성하고 지워주실 수 있고, 그 다음 pack, pack 언리얼 엔진 프로젝트라고 이 탭이 있는데, 이걸 하신 다음에 이제 실제적으로 PiStage에서 작업을 하시면 굉장히 다양한 곳으로 asset들이 분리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일괄적으로 packaging해서 이제 시퀀스랑 샷을 관리하는 탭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뭐 create sequence, delete sequence 이런 건 동일하고요. 어, 여기서 신경 써 주셔야 되는 건 check out이랑 check in만 신경 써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check out이 import의 형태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체크인 같은 check in shot이 이제 저장하는 형태라고만 어, 인지를 해주시면 좀 더 쉽게 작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asset도 동일하고요. 다만 이제 차이가 있다면 add asset to shot이라는 기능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샷에 그 여기 있는 asset들을 불러들일 때 이 기능을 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PiConverter라는 것도 중요한데, PiConverter가 이제 그러니까 이 형태를 무조건 구-, 변형을 시켜서 언리얼 엔진으로 넘겨줘야지만 이제 싱크가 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asset과 shot을 언리얼에서 쓸 수 있는 uAsset 형태로 만들어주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asset convert라는 기능이 이제 asset, 가장 오른쪽에 있는 asset들을 converting 해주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그 shot convert 같은 경우가 샷에 대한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어, 이제 update mesh랑 update selection이라는 게 존재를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convert는 그 마야 샷에 있는 모든 그 수치나 이런 기능들을 다 넘겨줄 때 convert를 쓰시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shader는 그대로 언리얼에서 뭔가 추가적인 변형이 있었는데 convert를 누르면 초기화되기 때문에 만약에 mesh만 변형을 시키고 싶다라고 했을 때 update mesh를 눌러주시면 shader는 유지가 되고 그런 식으로 업데이트가 되고요. 어, shot convert 같은 경우는 일단은 sample by frame을 기본적으로 일로 맞춰주셔야 마야랑 동일하게 넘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유지를 시켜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start end frame을 꼭 지정을 해주셔야 이 부분만 keyframe이 애니메이션이 만약에 있다면 찍혀서 넘어가는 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만 일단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PiView는 아까 뭐 설명 들으셨듯이 이제 viewport를 Live Link 형태로 연결시켜주는 기능이고요. 그래서 뭐 기존의 renderer로 보면 아이피알 render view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여기서 뭐 재생을 하면 되는데 이제 refresh PiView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만약에 이 viewport가 켜져 있는 상황에서 마야에서 라이트가 추가된다거나 뭐 mesh asset이 추가된다고 했을 때 실시간으로 converting이 안 될 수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제 refresh 버튼을 눌러주면 어, 그런 식으로 새로 추가된 asset들이 추가되는 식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오른쪽에 이제 recapture sky 같은 경우는 어, 기본적으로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게임 엔진은 이제 screen space로 그런 그 실시간으로 모든 reflection을 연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뭔가 시, 그 사전에 뭐 캐시 형태처럼 그런 식으로 사전에 미리 반사에 대한 정보를 어, 이런 식으로 캡처해서 쓰는 식으로 많이 사용이 돼요. 근데 만약에 이제 ray tracing을 쓰게 되면 이 기능이 필요 없겠지만 만약에 뭔가 게임에서 쓰는 퍼포먼스를 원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recapture 기능도 여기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 리스트도 이쪽에서 갱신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주황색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이제 render 세팅에 대한 것들을 좀 더 확인하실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quality에 대한 부분은 cinematic으로 기본적으로 디폴트가 돼 있고요. 그래서 cinematic이 가장 최상의 quality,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갈수록 좀 더 낮은 quality를 보여주는 샘플인데, 여기서 이제 클릭을 해서 이제 퍼포먼스 만약에 저하가 있을 때는 좀 더 낮게 진행을 하고 render 할 때만 cinematic으로 뽑아주시는 방식을 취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옵션 같은 경우에는 뭐 프레임 넘버나 뭐 실시간으로 몇 프레임이 나오는지, 그리고 라이트 에셋 같은 경우에 마야에선 보이지만 언리얼에서는 기본적으로 하이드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이제 체크해 주시면 light gizmo도 볼 수 있는 형태가 있고요. 그리고 뭐 view mode 같은 경우도 이제 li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뷰티, 그러니까 마스터 샷이라고 보시면 되고, wireframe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unlit이라고 되어 있는 게 diffuse, diffuse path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diffuse path로도 이런 식으로 바로 볼 수도 있고요. 라이팅이라고 되어 있는 건 이제 뭐 클레이 모드의 라이팅만 그런 식으로 추가되는 것들을 실시간으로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여기보다 이제 언리얼에는 추가적인 기능도 모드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만약에 필요하시면 아래쪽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콘솔 command를 이용해서 그런 기능들을 추가적으로 활성화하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은 해상도랑 뭐 실시간으로 재생될 프레임 같은 것도 세팅을 하실 수가 있고요.